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축구 아시안컵과 이제 각종 해외 축구 리그 경기들이 뭐 있다, 이렇게 뭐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이제 어제 경기, 어제 뭐 야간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을브랑 느바랑 뭐 가져갔던 거는 뭐 메인은 잘 들었어요. 뭐 직전 경기도 이제 느바 이제 프로이기 때문에 뭐 이길 팀은 이기죠. 뭐 이길 거 딱 보이잖아요. 오클 뭐 근데 존나 힘들게 이기더라고요. 애들이 이 클러치 상황에서 뭐 스가가 결국엔 해주긴 했지만은 좀 이 경험치 라인들이 좀 적다 보니 이런 큰 무대에서 좀 힘들어하는 것 같네요. 다음 경기는 좀 애매모호할 듯. 그리고 뭐 필라랑 뭐 다저스는 무난하게 이겼죠. 클리블도 뭐 오클 반대 개꿀 뭐 이겨줬고, 근데 휴스턴은 지난 경기 9회 가가지고 난리 브루스 쇼하더만 오늘 아예 그냥 점수도 못 내고 뒤져버리네. 아무튼 그건 됐고, 그리고 축구가 결국에는 솔직히 맨유 전반전 보고 있을 때, 응? 전반전 보고 있을 때 이거 이긴 줄 알았다.
DMTDJ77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냥 무난하게 이길 줄 알았어. 전반전만 보신 분 아실 거 아니에요. 2대0인데 푸근하네. 거의 뭐 코번트리가 공격을 못하네. 근데 3대0 되고 나서 어씨 끝났네 했는데 이거를 3골 3대3이 돼. <laughs> 레전드긴 하네. 레전드긴 해 이거. 그것도 완비사카 다 이 인간이 관여가 돼 있잖아. 뭐 첫 골은 뭐 좀 그렇다 치지만 두 번째 골 굴절샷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맞고 이상하게 방향이 꺾였기 때문에 오나나가 뭐 따라갈 수가 없었고. PK는 왜 쳐주는 거야 또 씨발. 거기 가서 탈락이나 하지 또 승부차기에서 올라가네. 리버풀 경기는 뭐 그래도 마지막 믿어볼만하고 해외에 올라가도 상관없다. 들어올 건 들어오잖아요. 봐요. 들어오는데 저 벌레 같은 씨 완비사카, 그리고 급식포도 도대체 몇 개를 쳐놓치는 거야 그 인간도. 초반에도 발만 좀 잘 갖다 댔으면 되는데 그걸 또 그렇게 파포스트를 보고 그렇게 차버리는 이 벌레 같은 인간. 그리고 레알 극장골이요. 최강 렌탈님은 결국에 무농사잖아요. 그 무농사. 그 레버가 극장으로 물을 도와주더만 저기 이제 맨유 극장 또 쳐나와갖고 PK 주고, 레알도 다 와가지고 <clears throat> 결국에는 2분인가 남겨놓고 처먹히고 무 안되고. 급식포들을 지금 계속 주전을 쓰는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좀 나아줘야 될 때가 왔어요. 맹구를 묶어서 뒤졌다고. 매일이 승부니 뭐 맨날 뒤지는 것밖에 없노. 맨날 뒤지는 것밖에 없어. 잘 뭐 스스로 하시는 거니까 뭐 잘 가보세요. 어제 무동사도 뭐 하다마 하나씩 하나씩 왜 이렇게 자꾸 하나씩 하나씩만 맞노. 짝지가 좀 초이스를 제가 잘못해갖고 아쉽네요. 분명히 괜찮은 맞춘 뭐 무는 어제 뭐 슈트투도 결국에는 안 가고 뒤지고, 그 다음에 뭐 근데 EPL이 올정배 떴던데 보니까 EPL 막 크펠이 그렇게 골 많이 넣은 건 처음 본다. 몇 골 넣었나? 5골인가? 4골인가 넣었잖아요. 그렇게 많이 넣은 것도 처음 봤다.
아무튼 오늘 또 이번 주 새로운 한 주 시작인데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부, 툴루즈부, 레알부 이렇게 잡았다고요. 아쉽겠네요. 저도 아쉬워요. 레알 극적으로 뭐야 누가 박살나는 바람에. 요새 근데 왜 이렇게 진짜 안 떠지냐. 물론 극장도 축구의 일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막 7대3 비율 정도는 돼줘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씨부레 너무 심한 거 아이가? 왜 이렇게 반대로 극장인들이 다 터지냐. 그리고 첫 번째 경기 하겠습니다. 아랍 대 중국 아시안컵부터. 이 경기 그냥 뭐 탈락한 인간들끼리 뭐 하자. 그냥 자존심 싸움. U23 뭐 자존심 싸움인데 누가 이길지 뭐 그런 부분에 우리는 별로 뭐 <laughs> 의의를 두진 않긴 한데 얘네들끼리는 의의를 두겠죠. <clears throat> 메이비 승부님은 뭐야? 멤버십이에요? 멤버십 아니잖아. 뭐 맨날 어떻게 나랑 같이 갈 수가 있노? 내가 하는 말 똑같이 맨날 따라하노. 근데 U23 경기 봤을 때, 뭐랄까, 솔직히 중국 축구 저는 별로 신뢰하지 않습니다. 신뢰하지 않은데 이 어린 친구들 경기, 방송 들으면 대전 감이 오닐까요? <laughs> 감이 오나? 감이 오는데 뭐 오늘 그럼 뭐 갈지 예상해봐라. 예상해보세요. 잘 듣고. <laughs> 아랍이랑 뭐 중국 봤을 때 솔직히 뭐 둘 다 별로긴 한데, 그리고 심지어 저는 중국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중국 축구를 뭐 솔직히 이긴다 라는 말을 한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근데 이 어린 친구들 내에서는 물론 이제 우리나라랑 붙어서 뭐 그런 이제 경기력을 보여준 것도 있긴 한데, 아랍이 생각보다 젊은 층들이 못해, 약간 퇴화되고 있다 해야 되나? 국대도 뭐 벤투가 맞고 나서의 뭐 경기 봐도 옛날 아랍보다도 더 잘하는 것 같지도 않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탈락 싸움인데 그래도 조금 더 뭐랄까 기대치감이 중국에 있긴 해요. 근데 내 손으로 중국 승을 볼게요 라고 말하는 거는, 심지어 월드컵 예선 때도 그냥 뭐 중국 저배당 받아도 상대가 좀 삥다리 때 안 찍잖아요. 그냥 패스할게요 저 벌레들. 그리고 맨날 무승부 캐잖아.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좀 별로긴 한데, 그래도 이게 중국이 역배였으면 그래도 프렌 찍을게요 할 것 같은데 정배니까 그냥 무엔무 찍읍시다. 무엔무 찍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이 둘이 뭐 골 넣었나? <laughs> 둘 다 뭐 폐급 경기력인데 언더 볼게요. 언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clears throat> 일본 대 한국. 뭐 한국 쪽에 이제 전력적인 누수가 있죠. 뭐 수비 쪽에 이제 뭐 변순수도 그렇고 뭐 징계로 빠지고 플러스 알파로 뭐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한국은 지금 결국에 이영준이 다 해결하고 있네요. 이영준 뭐 젊은 친구 얘가 뭐 골 잘 터뜨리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과연 보여줄 수 있을까? 근데 뭐 경기를 그래도 좀 보신 분 아시겠지만 둘 다 뭐 그렇게 뭐 기대치가 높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뭔가 짜임새적인 부분, 그리고 각 리그별에서도 주축으로 이제 좀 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뛰는 선수들이 또 많이 포진되어 있는 쪽은 결국엔 일본이기도 하고, 그래도 일본이 좀 더 낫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비기면은 이제 이 여기 U23 그 컵에서 룰은 이제 승부차기로 1위를 결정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비기면 더 재밌는 뭐 광경을 또 볼 수 있긴 하겠지만은 뭐 비길지 이길지는 뭐 확실히 알 수 없는 부분. 근데 이제 그래도 유리한 쪽 사이드는 그래도 일본이 낫지 않나. 우리나라가 물론 이제 한일 전 하면은 이제 버프 받고 뭐 충분히 뭐 이길 수 있는 경기도 뭐 보여줄 수도 있긴 한데, 그냥 경기를 뭐 엄청 많이 볼 수는 없죠. 두 경기 꼴랑 두 경기 보고 좀 생각을 해봤을 땐 그래도 짜임새적인 부분은 확실히 일본이 좀 더 나은 듯. 그 경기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한국이 일본 한일전 버프 무시 못하니까 이것도 그냥 무엔무 찍으세요. 무엔무 이겨도 뭐 대승할 것 같진 않고, 난 기준점 대비해서는 이 경기 그래도 오버 보겠습니다. 둘 다 약간 수비가 불안불안한 그 부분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죠. 저 경기는 뭐 언더보단 오버사이드가 맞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조별 두 팀만 올라가냐고요? 두 팀만 <laughs> 그런 걸 물어보기 전에 일단은 어떻게 올라갈지 그거를 검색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요? 각조 1, 2, 뭐 A조, B조, C조, D조 있잖아요. A1조, A조 1위는 뭐 B조 2 만나고 뭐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죠? C조 1위는 D조 2 만나고, 이런 거 기본으로 그래도 좀 돈 걸고 하시는데 그래도 찾아봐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아무튼 갈게요. 일본 선수 해외파 있냐고요? 해외파 있었나? 몇 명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제이리거들이 대부분이긴 하죠. 그때 초반에 말해줬잖아요. 말했는데 다 기억이 안 나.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다 끝나갔는데 찾고 있노. <laughs> 초반에 다 말해줬는데 아마 몇 명 있었어요. 몇 명. 뭐 벨기에였나? 아무튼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골차골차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우디 대 이라크 하도록 할게요. 카타르 피하려고요. 인도네시아 신태용 당연히 카타르 피하려고 하겠죠. 카타르 씨발 혼빨 마라 그냥. 심판들 매수 거의 매수급인데. <laughs> 사우디 대 이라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 여기저는 지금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죠. 왜냐면은 오늘 경기에 따라서 순위가 좀 변동될 수도 있다는 거.
킹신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물론 경우의 수들이 좀 받쳐줘야지 변동이 되긴 해요. 아무튼 지금 1위가 사우디, 3위가 이라크죠. 뭐 아시안컵은 이제 승자승 원칙이긴 해서 지금 사우디 1, 그 다음에 태국 2, 이라크 3.
오늘 진지 느낌옴.
요렇게잖아요. 그래서 이라크 입장에서는 사우디를 오늘 반드시 좀 잡아줘야 되죠. 그리고 태국 경기에 따라서 순위가 또 달라질 수 있죠. 태국이 만약에 비기거나 진다, 그러면은 이제 이라크가 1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사우디는 2위가 되고. 근데 이제 또 골치 아픈 거는 이라크도 이기고 태국도 이기고 하면은 이제 승점이 같은 세 팀인 경우에는 그래도 뭐 사우디, 이라크, 뭐 태국 요 정도 느낌이거든요. 근데 대패를 한다 사우디가. 그러면 이제 순위가 바뀔 수 있어요. 아무튼 뭐 킹오에서는 많긴 한데 결론은 뭐 사우디가 이 경기 이기거나 비기면은 뭐 상관없다. 그리고 뭐 태국의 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또 그대로 1위가 또 유지가 될 수 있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결론은 사우디도 뭐 어제 이제 카타르처럼 로테 돌리지 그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 뭐 오늘 경기 뭐 태국이 뭐 타지키스탄에 만약에 진다 비긴다, 그리고 오늘 진다 하면은 상대 이제 붙을 팀이 우디가 왜 나오노? 베트남이랑 뭐고 우디가 아니라 우즈벡. 여기가 1, 2잖아요. 근데 사실상 다음 매치업이 우즈벡 대 베트남이거든요. 근데 그래도 우즈벡 애들이 좀 더 잘하죠. 그래서 얘네 피하려고 1위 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뭐 결론으로 요약하자면은 사우디도 뭐 로테 돌릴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고 봐요. 근데 이제 오늘 사우디 쪽에 뭐 수비 쪽에 그다음 미드 쪽에 한 명씩 뭐 주포 라인들이 결장한다는 거는 뭐 타격은 있다고 봐요. 뭐 그런 거 생각하면 정상적인 경기를 할 것 같다. 근데 그래도 좀 더 이제 나온 거 확실히 이 골 결정적인 부분에서는 사우디가 낫죠. 근데 사우디가 아쉬운 부분은 이제 그 뭐고 사우디 국대 알 무알라드가 오늘 못 나오죠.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좀 더 사우디가 낫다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라크는 지금 승점을 조금 솔직히 따야 되겠죠. 뭐 물론 이제 이렇게 비등하게 뭐 사우디도 1점만 따면 되니까 뭐 0대 0이라든지 1대1 뭐 이런 구조로 이제 가고 있다가 태국이 저기서 넣었다. 그러면 이제 리드하고 있다. 그럼 잣대다고 이제 열심히 또 달려가야 되긴 하겠죠. 근데 그래도 그런 걸 좀 따져봐도 뭐 태국이랑 타지키스탄 했을 때 타지키스탄이 이길 수도 있긴 한데 그런 이제 뭐 이런 이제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지들이 뭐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고 승점을 딸라고 생각하겠죠.
볼랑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기면 또 뭐 1위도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사우디가 경기 운영적인 부분도 더 편하게 할 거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씩 나온 부분은 결국에 사우디라고 생각해요. 이라크는 솔직히 반드시 지금 이겨야 되는 시점이면 그럼 무조건 일단은 뭐 어떻게 해서든 뒤에 가서라든 뭐 라인을 좀 끌어올리고 공격할 가능성도 높기도 하고, 뭐 타지키스탄이 이락 태국 상대로 리드를 하고 있다 이러면 모르겠는데 이거 아니면은 사실상 순위 변동이 없죠. 그런 부분에서도 사우디가 한 골 정도 뭐 이상은 박아주지 않을까. 경기는 사우디 그래도 승 보는 게 맞다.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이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언더. 아까도 말했지만 사우디는 뭐 지난 경기처럼 물론 이제 그냥 뭐 실력적으로 봤을 때 뭐 골 퍼붓고 할 수 있는데, 이라크도 이 조 내에서는 솔직히 뭐 태국이랑 타지키스탄보다 태국한테 지긴 했으나 경기력적으로 뭐 엄청 밀렸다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팽팽하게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리고 이라크도 뭐 무지성 이제 무조건 이겨놓고 봐야겠다. 혹시 모르잖아요. 뭐 타지키스탄이 리드할 수도 있으니까 템포적인 부분을 봤을 때 그래도 언더가 맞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 태국 대 타지키스탄. 이라크 전쟁 <laughs> 동기부여는 뭐 다 이기나 못 이기잖아요. 그럼 뭐 우크라이나는 뭐야 그때 유로 우승했어야지. 유로 우승 못했노. <laughs> 동기부여했으면 뭐 다 이기나 못 이긴다. 뭐 전쟁이고 나발이고. 그 다음에 이제 태국 대 타지키스탄 하도록 할게요. <coughs> 태국이랑 뭐 타지키스탄 딱히 뭐 그런 이제 뭐 이슈적인 부분은 없고, 아까 위에서 뭐 다 말했죠. 결국에는 태국은 이 경기를 일단 이겨놓으면은 뭐 자력으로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다. 근데 이제 사우디가 만약에 리드를 한다, 태국은 뭐 굳이 무리할 필요 없죠. 무승부만 해도 뭐 1위는 안 되지만은 2위로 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 일단 올라가는 데 의의를 둬야 되니까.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사우디가 뭐 지겼어요 솔직히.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무는 캘 수 있다고 보는데 뭐 지겠나. 근데 뭐 질 수도 있죠. 뭐 축구 뭐 이변도 많이 나오고 하는 게 뭐 이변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라크보다는 좀 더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죠. 뭐 쟤네 상황을 보면서 2위이기 때문에 뭐 비기거나 이기는 플레이 정도. 근데 이 타지키스탄이란 팀 자체가 생각보다 공격적으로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상대랑 봤을 때도 점유율도 이게 움츠렸다가 역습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자기들도 볼 탈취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가고, 그리고 공격적으로 나오는 그런 부분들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맞불 형식으로 간다고 생각해도 태국이 그래도 타지키스탄보다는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경기는 뭐 워낙 얘네가 좀 그러니까 태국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 근데 생각보다 오버의 배당이 역배라는 게 좀 찝찝하긴 해요. 약간 누가 봐도 오버 느낌인데 역배까지 준다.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태국이 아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좀 여유롭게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얘네가 진짜 어차피 우린 떨어졌다 그냥 달려든다 하면서 그러면은 뭐 모르겠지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어느 정도 언더가 정비인 건 이해가 간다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coughs> 한국 일본 했습니다. 미들즈 대 리즈.
미들즈는 뭐 수비수 프라이 주전 수비수 결장 중이고, 아일링은 이제 리즈에서 임대 왔기 때문에 못 나오죠, 조건상. 그리고 그린우드, 여러분이 아는 그린우드는 아닐 거예요 아마. 샘 그린우드 얘도 임대 왔기 때문에 못 나오고, 기존에 뭐 코번, 뭐 메그리스 뭐 등등등등 공격 라인도 결장. 그냥 결국에는 최근에 나왔던 뭐 아일링, 그린우드, 프라이 뭐 이런 애들, 얘는 조금 더 안 나온 지 됐고, 그냥 얘네들은 임대 때문에 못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 태국도 사우디가 리드 따는 순간 이라크한테 득실차로 밀려서 여유 없잖아요. 이거. 승자승 방금 설명했잖아요 아까. 씨. 여러분은 룰도 모르고 어떻게 계속 보고 있노? 어? 승자승이라고 해. 승자승 원칙. 그러니까 지금 순위가 뭐야? 사우디, 태국, 이라크 아닙니까? 태국이 이라크 잡았잖아요. 뭐 이변을 도출했다 어쩌다 저쩌다니까. 승자승이니까 지금 2위죠, 2위. 예. 골득실도 마이너스 3이 되는데 왜 태국이 2위겠어요 지금? 승자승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사우디가 리드하는 순간 태국이 뭐 굳이 뭐 오히려 태국 입장에서는 더 좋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리즈는 딱히 없어요. 그냥 스트릭, 로버츠 결장 중. 그렇게 보시면 될 듯. 요 경기 솔직히 뭐 미들즈가 지금 잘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뭐 엄청난 동기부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뭐 승점 한 7점 정도 따면은 플레이오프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잘하고 있죠. 지금. 그리고 지금 몇 경기째고 9경기째 뭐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뭐 9수가 있기 때문에 10경기째 무패 좀 걸리적거리긴 해요. 근데 얘네 나라에서 뭐 그런 거 딱히 의미가 없죠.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요 경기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저는 뭐 제가 생각한 플랜대로 항상 가기 때문에 말했잖아요. 저번 주 같이 이제 뭐 레스터, 입스위치, 리즈 셋 다 같이 똥 싸버렸죠. 그리고 귀신같이 뭔가 매치업이 좀 애매한 매치업, 레스터랑 이제 웨스트브로도 그렇고, 그리고 리즈랑 미들즈도 그렇고, 입스위치도 좀 삥다리 팀은 아니었어. 뭐 붙는 애 뒤에 보니 스케줄 보니까 있거든요. 귀신같이 2라운드 때 같이 이길 것 같다 말을 했기 때문에 레스터 결국 이겼죠. 리즈도 오늘 이기지 않을까. 일단은 저는 일단 그런 생각을 먼저 했고, 그리고 리즈가 지금 두 경기째 골을 못 넣었죠. 근데 웬만한 진짜 벌레팀 아니면은 세 경기째 넣거든요. 그리고 상위 팀이기도 하고, 아무리 뭐 홈과 원정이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뭐 그런 부분에 이제 골에 대한 기대치도 있고, 뭐 1차전에서도 그래도 홈이긴 했지만 3대2로 뭐 이겼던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 미들즈 자체가 수비력은 괜찮은 좀 탄탄한 팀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저는 제가 말했던 말에 플랜대로 뭐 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가겠습니다. 뭐 잘한다고 해서 무조건 뭐 비기고 이기고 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경기는 생각했던 대로 리즈승 가겠습니다. 귀신같이 이기고 엿먹으라 하는 그런 걸 보여줄 것 같다. 리즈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결국에는 뭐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리즈도 골 받고 미들즈도 골 박을 수 있다고 보죠. 당연히 홈에서의 득점력이 꼬박꼬박 좀 나오고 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clears throat> 메일이 승부님은 뭐 잘 모르네. 뭐 나 보면 다 안다고 하면서 저번에 말했던 것도 다 모르노.
DSFGRDGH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로마 대 볼로냐. 이동국이요. 미들즈브로. <laughs> 추억이긴 하네요. 이동국의 미들즈브로 해가지고 그 SBS 스포츠 맞나? 아, MBC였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ESPN. 아무튼 뭐 맨날 자막으로 뭐 박지성의 맨유, 뭐 미들즈브로, 이동국의 미들즈브로 뭐 이렇게 존나 많지. 이청용의 볼튼이었나? 아무튼 들어서 한다고요. 들어서 하는데 왜 오호 새놈 다 이기는 플랜이라 말하노. 이미 말했는데 그거는. <laughs> 로마 대 이제 볼로냐. 로마는 루카쿠 결장하고 은디카 뭐 결장이죠. 그 다음에 볼로냐는 있었나? 잠깐만요. 기억이 안 나네. 누구 있었나? 있었지. 그래. 퍼거슨. 볼로냐, 퍼거슨 공격 결장. 뭐 둘 다 공격 라인에 뭐 한 명씩 빠지네요. 둘 다 뭐 주포 라인이죠. 그래서 둘 다 타격은 있다. 근데 이제 뭐 그래도 조금씩 뭐 골에 대한 뭐 기대치감은 그래도 저크지랑 오르솔리니까 뭐 각 팀 내에서 10골씩 받고 있는 그런 희망적인 요소가 있죠. 반대로 로마는 디발라 뭐 12골 받고 뭐 펠레그리랑 이제 엘샬라이랑 뭐 중원이 좀 받쳐주는 그런 형태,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루카쿠 빠진 게 조금 더 손해지 않나 라는 느낌. 그리고 뭐 어제 말했지만 세리에가 이제 챔스 티켓이 5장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볼로냐 입장에서는 좀 기분 좋은 소식이죠. 왜냐면 4위까지 갔으면은 지금 계속적으로 치열하게 로마, 아탈란타, 뭐 라치오 계속 막 치고받고 해야 되는데 5장이 확보된 순간부터 이제 아탈란타랑 뭐 5점 차가 되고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챔스를 나갈 수 있는 그런 뭐 한 단계 발걸음에 좀 더 도약을 하는 그런 부분. 그래서 얘네 입장에서 좋죠. 그리고 똥줄 타는 건 오히려 로마죠. 어제 이제 아탈이 잡으면서 지금 1점 차. 물론 한 경기를 지금 덜 치른 상태긴 하지만은 그래도 똥줄 타는 건 로마. 오늘 경기에서 분명히 뭐 승점은 확보를 해야 돼요. 1점이든 뭐 3점이든 그런 부분은 당연히 있어야 되기도 하고, 볼로냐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 뭐 이기면 당연히 좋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원정에서 경기력이 조금 홈보다 떨어지고 그냥 무승부 비율은 많긴 하지만은 반대로 로마는 뭐 감독 바뀌고 데로시 체제에서 계속적으로 잘 나가고 있고 또 홈에서 경기 때 더 잘하는 부분, 오늘 또 홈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그래도 홈인 뭐 로마가 좀 더 유리할 거라 생각은 되긴 해요. <clears throat> 아무리 뭐 루카쿠가 좀 빠졌다고 해도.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볼로냐를 그렇게 진짜 뭐 삥다리를 팀으로도 볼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결국엔 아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지금 어느 정도 좀 잘 나가는 팀인데 세 경기째 골을 못 넣을 거라는 생각도 좀 잘 안 되기도 하고, 요 경기도 그냥 로마가 이긴다고 뭐 초대승 하겠어요. 볼로냐도 뭐 근본적으로 올 시즌 뭐 뿐만 아니라 뭐 예전부터 수비력이 그래도 좋았던 팀이기도 하고, 무엔무 찍고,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최근에 얘네들이 봤을 때 뭐 오버의 경기보다는 당연히 언더의 경기들이 또 많이 나온 뭐 경향이기도 하고, 로마가 또 데로시 체제에서 초반에 그렇게 막 골을 막 잘 넣을 때보다는 지금 현저하게 페이스가 떨어졌죠. 그리고 오늘은 앞선에 공격 라인들도 둘 다 빠지기 때문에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밀란 대 <coughs> 뭐야 인테르. 근데 그래도 뭐 보면은 볼로냐 프렌 쪽이 좀 더 나은 듯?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밀란 대 인테르. 밀란은 키에르 미정, 그 다음에 티아오 결장, 인테르는 뭐 없죠. 라우타로도 다시 돌아오고. 자, 이 경기 어렵죠. 뭐 밀란 더비, 그냥 더비 경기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까? 무슨 결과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경기이기도 하고, 둘 다 뭐 딱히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뭐 1위 뭐 인테르가 사실상 2경기 진다고 해서 뭐 1위 뺏기겠어요. 안 뺏기고. 그리고 밀란 같은 경우도 뭐 2위 뭐 굳이 굳이 하면 2위 경쟁인데 오늘 저도 사실상 뭐 유벤이랑 5점 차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더비 경기다. 열심히는 하죠. 당연히 열심히 하고. 근데 이제 최근에 이 인테르한테 밀란이 엄청 이제 따여버렸죠. 뭐 이렇게 강대강 싸움, 더비 경기, 그리고 뭐 머지사이드 이런 더비도 아니기도 하고, 강대약도 아니기도 하고, 뭐 토리노 대 유벤 뭐 이런 이제 그런 더비도 아니긴 한데, 5연패를 당했다. 4연패에서 보통 끊긴 한데 그것마저도 쳐맞았다. 물론 챔스까지 다 포함되긴 했죠. 뭐 그런 부분에서 좀 반등을 할 거란 생각은 좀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이제 경기적인 측면에서는 인테르가 더 낫다.
갈매기짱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요것도 당연히 어려운 경기, 승패로 짓기 참 애매한 경기. 그냥 오늘 경기 자체들은 다 그냥 이겨도 한 점 차 아니면 비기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느낌들이 그냥 많이 들어서 이 경기도 그냥 무인무 찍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올 시즌 얘네 진짜 뭐 붙었죠. 챔스에서 두 번 붙고, 그 다음에 리그에서 올 시즌 아니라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그 뭐야 챔스에서 붙고, 그다음 올 시즌 이제 리그에서 붙고 많이 붙었는데 뭐 언더의 경기들이 좀 더 나왔죠. 가장 최근에 리그에서 경기했을 때는 이제 그 9월 달에 경기했을 때는 뭐 인테르가 대승을 거뒀는데, 그래도 이런 뭐 더비 경기에 소문나는 잔치에 먹을 거 없다 그런 느낌도 좀 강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뭐 굳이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세비야 대 마요르카. 세비야 뭐 수비 쪽에 페드로사, 키케 살라스, 그 다음에 뭐 미드라인에 서우 결장, 나머지는 뭐 명단 제고 뭐 이렇게 뭐 안 나온 애들 빼고, 마요르카 딱히 없고. 이 경기 뭐 세비야가 홈에서 한다는 이점, 그리고 마요르카가 홈이 아니라는 부분 당연히 뭐 좀 먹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긴 해요. 세비야가 근데 뭐 확고하게 지금 믿을 만한 그런 팀은 솔직히 좀 아니죠. 뭐 득점력이 폭발적이지도 않고 앞선 라인들이 뭐 엔네시리, 오캄포스, 뭐 수소, 루케바키오 뭐 돌아가면서 쓰고 있긴 한데 누구 하나가 뭐 정확하게 뭐 확고하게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스트라이커 능력을 지금 갖추고 있는 상태도 아니기도 하고, 그래도 뭐 수비력은 나쁘지는 않았고, 근데 최근 뭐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하면서 그것도 원정에서 승리를 잡고 있다.
캐로 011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근데 마요가 골을 좀 못 넣는 팀이긴 한데 아무리 세비야가 요새 좀 뭐 클린시트도 많이 하고 좀 믿음이 좀 간다 싶어도 그래도 믿질 못하겠어요. 엄청 신뢰가 있는 것도 아니기도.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마요르카를 믿기에는 홈도 아니고 근본이 없고, 그리고 세비야 입장에서도 뭐 강등권은 그렇게 뭐 지금 바쁜 상황은 아니긴 하죠. 뭐 그래도 한 9점 차 나고, 오히려 바쁜 쪽은 마요르카 조금 더 이제 강등 버프를 뭐 받아야 할 친구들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올 시즌 뭐 세비야가 뭐 리그 너무 못했잖아요. 너무 못했는데 리그 기준으로 봐도 3연승을 한 적은 없죠. 오늘 이기면 3연승, 뭐 마요가 잡고 하긴 한데 경기력이 뭐 세비야가 뭐 월등히 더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 뭐 지난 경기 뭐 라스팔마스전이야 전반에 초반에 퇴장당해갖고 세비야가 뭐 두 골 넣으면서 그 뭐야 고배당이었죠. 5점 몇 배였나 아무튼 그거 터트린 거, 그거 빼고는 뭐 지금 영향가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 경기도 마찬가지. 그렇다고 해서 그냥 마요 쪽으로만 또 볼 수 없고, 그 다음은 뭐 세비야가 홈이라는 입장에서 그냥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뭐 한 점 차 예상. 그냥 무해무 찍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 찍어야죠. 뭐 얘네는 뭐 말이 필요 없는데 뭐 언더 찍을 수밖에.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뭐 오늘 무해무를 많이 봤는데 어쩔 수 없어요. 다 그렇게 보이는 경기인데 뭐 어쩌겠노. 그 중에서 잘 초이스 해가지고 뭐 참고하시고 마음에 맞는 게 있으면은 가져가 보시고, 아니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그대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수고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끝.